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어. 지나간다, 지나간다. 그럼 노들섬이 저쪽에 있다. 아, 카메라 너무 더럽다. 누가 봐도 <laughs> 놀러 온 사람. 뭘 찍어달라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맛있겠죠? 벌써 나왔다. 아, 이거 동영상 찍고 있어.
아,
나레이션이야. 벌써 나왔다.
벌써 나왔다?
어, 벌써 나왔다.
다 찍었어.
하고 이것만 사고 나왔다.
벌써 나왔다. 뭘 딱히 찍, 찍을 만한 게 없네?
와, 노을 지고 있어.
진짜?
아닌가?
색깔은 모르겠는데 전혀.
<laughs>
노란색?
이거야 지금. 찍어야 된다고.
우리 비디오 한 번만 찍자, 이거.
뭘?
이거.
아. 와.
왜?
아, 좀 약간 애매해진, 애매한데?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보이지도 않는데 뭘 보여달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 괜히 그냥 한번 그냥.
음, 먹고 힘내자.
응. 아, 인스타 올려야 되는데.
어, 반짝반짝거리는 것 같은데?
그치?
개구리가, 개구리 같기도 하고. 이제 아예 그냥.
뭐야, 이거는?
머리끈!
아, 머리끈!
어, 느낌 있는데, 이거?
어, 야, 니 잘 찍는다. 나 왜 이래?
느낌 있잖아.
응, 느낌 있네.
이거 혹시 이거 하얀 버튼 누를
하얀 버튼? 브이를 하고 어떻게 눌러?
<laughs> 그렇네. 어, 눌렀다.
아, 사진이 참 죽겠는데?
그래, 내가 말했잖아.
아, 씨.
니 오늘 더 현대에서 꽃을 샀어.
야, 근데.
아니, 지, 진짜로 이거 봐봐.
어, 진짜 예쁘다. 어, 동영상 찍고 있네?
짠 예쁜데?
동영상이 진짜.
브, 브, 브이로그 해야 돼가지고.
미친 거구나.
아, 어, 그럼 동영상도 괜찮다. 예쁜데?
야, 이쁘다.
어, 느낌 있는데?
동영상 진짜 예쁘네. 동영상 무슨 이렇게 예뻐?
느낌 있는데?
우와. 아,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아니, 다 비디오가 대체적으로 이쁘게 나온다.
어, 그러네.
어.
비교가 이쁘네. 왜지?
<laughs> 이유는 나도 모르지.
왜일까?
어.
그냥 뭔가 멀리, 멀리, 멀리 팡팡팡 이렇게 서야 되네.
그니까. 우와, 우와, 우와. 일부러 터뜨려주는 건가? <laughs> 너무 예쁜데? 끝이야? 어.
탕! 이런 게 있어야 된다고.
응. 그게 없네. 라면 먹으러 왔어요. 치커, 냠냠냠.
아, 아, 아니, 아니, 이제 끓여야지.
어, 끝났는데? 아.
열심히 끓이고. 난 사진을 찍을게.
응.
천천히 가! 천천히 가라고!
간다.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 재밌다.
뭐 하는 거냐고. 야, 잠깐만.
잠깐만. 뭐, 뭐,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어, 그래. 야, 나 지금 영상 잘 찍고 있어. 어, 딱 니만 보여, 지금. 오십오 초, 오십오 초. 오십 초부터 그냥.
그니까. 맨날, 그 처음인데?
그치. 맨날 저녁, 저녁 그, 워낙 숙소에서 좋아하는 사람들이라.
바로 집에 들어갔지. 그러고 집에서, 그 숙소에서. <laughs> 그니까. 집 도착. 집 도착. 따라라라라. 에. Sweet home. Sweet home.
아, 뭔가, 뭔가 자꾸 마지막 한순간에 남기는? 맞아.
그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그니까.
리액션, 리액션.
<laughs> 딱 봐도 그런 것 같아.
<laughs> 아, 또 시켜줘.
그니까, 이거 뭔가. 티 안 나지? 어, 안 나.
야, 울지 마라. 왜 우냐 또.
올 수도 있지, 뭘.
튀냐고.
<laughs>
<laughs>
아, 이렇게 누워있으면 계속 이쪽으로 눈물이 난다니까? 그 뭔 줄 알아?
그래? 어.
이렇게 누워있으면, 어, 한쪽으로 자꾸 눈물 나 짜증나 죽겠어.
한쪽으로, 어, 한쪽으로 누워있어. 나 안 나온대.
그러니까 우리
아직.
아, 씨, 나. 나 그래서 맨날 침대에 눈물 자국 있잖아.
어, 나도.
이렇게 누워있으면.
<laughs> 베개.
어. 아, 야외에서 이렇게 찍어주는 거야?
어! 너무 예쁘겠다.
와, 이건 진짜 마지막 사진이네.
그니까.
처음에는 좀 화장 끼고 <laughs> 얼음 짠 단정하고 봅시다.
예쁘겠다. 어머, 너무 예쁘다.
진짜.
다이 너무 예쁘다.
어, 다리 저를 진짜 예쁘네.
응.
살짝, 우리 여자친구 다리 앞쪽 남자친구.
남자친구.
모르잖아. 너무 둘 다 슬픈 거 아니야?
슬프지? 동진 어떡해!
동진이, 동진아.
동진 어떡해!
동진이 운다니까?
울지.
콧구멍이 벌렁벌렁거려.
자기네 못해줬던 거잖아.
하지 말자. 하지 말라고. 동진이 오면 해, 저기 다 해준다.
그니까. 다이 너무 예쁘다.
아, 잠시만요. 야!
이거 누가 이렇게 먹은 거야?
내가.
야, 치울까봐.
아, 챙겼어?
못 챙겼거든.
음.
간식 너무 먹고 싶은데. 왜?
야, 못 봤지, 너?
혼자 봤어?
어.
못 챙겼거든.
핫팩 주는 건가? 아니네?
미친 거 아니야?
어, 차가워. 나 손 따뜻하지?
응. 헐. 사귀냐?
알았다.
잡고 있어야겠다. 왜? 안 놔줘야지. 왜?
음, 따뜻하긴 하다.
사귀냐고.
좋다. 다 챙겼지? 물!
아! 꺼내놓고. 오케이, 오케이.
어.
가려졌어.
어, 그래, 뭔가 좀.
신기하다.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큰.
어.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
태권브이, 태권브이.
우와! 우와!
태권브이. 저기서 태권브이 나오잖아. 안녕.
오! 근데?
느낌, 느낌.
어, 어떻게 있는데?
와. 예쁘다. 안에 각인.
어, 각인된 거. 겁나 예뻐.
어, 야, 이거 느낌 있는데?
겁나 예쁘다니까?
야, 글씨 잘 골랐다.
응, 맞지?
이거, 이거 거의 뭐 그건데? 결혼 동지 아니야?
열받네. 눌러줬나?
응, 진동 왔어. 좀 너무 힘들어요.
근데 그리고 나이가 있잖아. 빨리 결혼해.
어, 그래?
결혼해. 근데 이게 너무 오래됐어.
맛있겠다.
결혼을. 연애를 한 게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냥 크게.
맛있겠다.
어, 약간 와플 사이에 있는 그런 느낌.
맛있겠다. 그러니까 저 맛있겠다.
더 따로네? 이런 것도 처음 보네.
맛있겠다. 나도 그렇긴 해.
한번 먹으면 또.
응. 아. <laughs>
<laughs>
에이.
이가 더 중요한 거야?
어, 당연하지.
아, 그거 너무 좋았는데.
어. 아. 과연 웨이팅을 할지. 시끌벅적한데.
역광이야. 아, 요즘 엠지들은 역광을 찍는.
야.
야, 투어는 어디 있어? 아, 밑에 있구나.
여기, 어. 어.
오, 오.
예쁘다.
그냥 잘생겨서 그 사람 말고.
기다리는 중.
웨이팅 중. 말려?
씨발, 취소됐.
욕하지 말고. 영상에 욕하지 말고. 알겠지?
취소됐다. 에이, 나
그래서 영상이 왜 이렇게 오이같이 나와? 우와, 우와.
야, 드디어 스피커 산 거. 어, 뭐 후레쉬 왜 갑자기 켜지는 거야? 지멋대로 후레쉬 켜지는데? 뭐 하는 거야?
돈 찍, 찍겠다. 어, 어? 만 원?
만 원 같은데?
이만 원인가? 오만 원인가? 만 원이다. 일만 원.
이만 원. 괜찮은데?
아니, 이게 우리가 너무 이만 원인가 오만 원인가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갑자기 근데.
아니, 근데 괜찮아.
어, 대박이지.
스윙 그래도 좀 괜찮아.
엄청, 엄청 좋은 거 아니야?
일단 먹고 하자.
아, 먹고 저거 이거 하면 안 돼?
열정 어느 세월
아, 금방 하면 돼. 아, 빨리 해줘. 궁금하다.
나 먹고 싶은데.
아니, 나, 나 너무 궁금해. 나 이게 궁금해, 진짜로. 이게 이천 원짜리잖아. 얼마나 궁금하겠어.
정말. 그래, 이게 그거야. 왜냐면은 네, 자연스러운 거.
크림 같은 거 아니야? 음. 오케이.
응.
네, 맛있겠죠?
저래.
차라리 나한테 와요. 혜인이한테서 떨어져만 주면 내가 원하는 거 다.
뭐야, 걘 또? 뭐 조리 같다 요리 같다 뭐?
개인가 돼.
<laughs> 이거다. 근데 얘는 좀 쫄았죠?
많이 잘못했으니까 그냥 가라.
집 간다고 해.
왜?
Play C said it for exclusive bonus extras after the movie. Thank you. Oh, you.
무슨 뜻이에요?
쿠키 영상 있음 나가지 마세요.
열심히 긁어볼게. 아, 이거 출발하고 긁고 싶은데. 아직 십육 분이네. 음. 바로 바꿀 거야.
아, 올리기 전에.